최고의 화질과 휴대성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4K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딱입니다. 선명한 4K 해상도와 1.2K, 60Hz 주사율, 60색역, 250 A규의 뛰어난 색감으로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경험할 수 있어요.
Artlist.io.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한 포터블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고화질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조용한 작동과 뛰어난 연결성 덕분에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조용한 작동, 클릭감이 좋아 사용 만족도가 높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최적입니다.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스마트한 영상 경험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